안녕하세요. 삼십 대 중반 결혼 육 년차 여자입니다. 남편과는 대학 시절 만나 오 년 연애 후 결혼했습니다. 정말 서로 많이 사랑했고 이 사람의 제일 어리고 멋진 날, 나의 정말 어리고 예쁜 날을 보며 사랑에 빠졌지만 서로 사회생활 초년생 어수룩한 모습도 사랑하며 서로 응원하면서 정말 행복한 연애 끝에 양가 응원 속에 결혼했습니다. 고부 갈등도 딱히 없었고 남편도 회사에서 능력을 인정받아 안정적인 생활을 시작하고 아이가 생겨 저는 현재는 두 살 아이를 키우며 육아에 전념하느라 회사는 그만둔 상태예요. 요즘 유행하는 이혼 숙려 캠프, 결혼지옥, 그리고 그 밖에 사랑과 전쟁 같이 보면서 우리는 저런 일이 없을 거다, 정말 운명이다 하며 잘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이상하다라는 촉이 온 건 정말 일상 속에서였어요. 남편은 구 시부터 육 시까지 일하는 평범한 회사원이고 아이가 태어나면서 야근이 덜한 회사로 이직까지의 육아를 돕던 남편이 어느 순간부터인가 야근에 출장에 핑계로 집을 비우는 일이 잦아지더군요. 시댁의 경조사 행사와 저희 친정 경조사 행사를 빠지는 날도 빈번해지더군요. 심지어는 매년 찍기로 약속한 아이와 함께하는 가족사진 촬영일도 까먹더라고요. 너무 이상해서 따져 물은 적도 있었지만 아니라고 반박하니 남편 휴대폰에도 증거가 없어 할 말도 없고 증거 하나만 나와라 하고 살던 어느 날 남편의 휴대폰에서 상상하지 못했던 증거를 잡았습니다. 남편 휴대폰에 중고거래 어플 채팅 알람이 울렸습니다. 확인해보니 하트가 남발한 채팅 내용이 중고거래를 위해 한 채팅이 아닌 것은 알겠더라고요. 여러 약속을 잡는 채팅들, 아무래도 카톡이나 문자를 쓰면 걸릴까봐 머리를 쓴 것 같았고요. 바로 결정적인 내용을 캡처를 해서 제 휴대폰으로 전송해두고 남편 휴대폰에선 캡처본을 지워 제가 본 증거를 없앴습니다. 그리고 아무 일도 없단 듯이 누워 같이 잠을 자는데 머릿속에 사랑한다, 너를 먼저 만났더라면 등등 여러 사랑을 속삭이던 남편의 말들이 생각나서 정말 참을 수가 없어 잠을 한숨도 자지 못한 채 다음날 남편 출근 후 빠르게 탐정사무소에 의뢰를 했습니다. 피말리는 시간이 지나고 탐정님에게 전화가 와서 만나봤더니 상간녀는 남편 회사에 여덟 개월 전쯤에 들어온 인턴이었습니다.
이십 대 초중반 어린 나이에 예쁜 얼굴, 뭘 안 해도 예쁠 나이에 왜 유부남을 만나고 있는지도 의문이어서 혹시 금전 거래가 오고 가는 사이인지를 물으니 그건 아니랍니다. 정말 화목하고 유복하다면 유복한 가정에서 잘 자란 그런 아이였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저를 더 미치게 하더군요. 금전 거래가 없고 아무것도 없는 정말 사랑하는 사이라는 그 사실이요. 탐정사무소에서 받은 증거 사진들과 중고거래, 채팅 내용 등을 들이밀며 남편에게 해명을 요구했더니 금방 정리하겠다고 일단 싹싹 빌더라고요. 한 번만 넘어가야 할까? 아이도 이제 겨우 두 살이고 아빠 없는 가정으로 키우고 싶진 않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 수없이 고민했고 남편에게 상간녀 번호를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전화를 했죠. 그 아이는 이미 남편에게 제가 본인 번호를 알고 있다는 사실을 들었는지 태연하게 전화를 받았습니다. 도대체 왜 유부남을 만나느냐, 두 살 된 아이도 있는 애 아빠다. 생각한 말은 많았지만 제 입에서 나간 말은 정리 안 된 감정 토로에 불과했습니다. 그 아이는 제 말을 잠자코 듣고 있더니 한마디 하더군요. 저는 제 또래의 남자보다는 오빠 같은 나이에 안정적인 남자가 더 멋져 보이고 더 사랑할 수 있다고 본인을 이해해 달라더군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겨우 너의 가짜는 취향 문제 때문에 지금 나는 가정을 잃게 생긴 상황이고 상간녀 소송을 준비하겠다고 했습니다. 그제서야 헤어질 테니 상간녀 소송은 하지 말아라. 혼자서 죽지 않겠고 우리 집에 상간녀 소장이 날아오는 즉시 부모가 알게 될 테니 나도 회사에 네 남편과의 사이를 까발리고 민망 주고 퇴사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는데 당돌한 그 아이의 말에 정말 할 말이 없어지고 머리가 멍해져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엉엉 울었습니다. 정말 회사에 알리겠다는 그 말, 어쩌면 정말 너무 대단한 협박이었죠. 이제야 자리 잡고 행복하게 살아보자고 이직한 회사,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있던 직원을 어떤 회사에서 좋게 봐줄까 싶고 업계도 좁기 때문에 소문이 나면 주변 이직도 힘들 것 같고요. 남편에게 오늘 상간녀와 통화를 이야기하며 울부짖었습니다. 남편은 괜히 자극하지 말고 본인이 헤어질 테니 묻자고 하더라고요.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